아, 파포 조심. Shallow 조심. 해놓져 있다. 용기 부츠 어스룬이에요. 어스룬 해노저 어스룬 그거야. 해노저 어스룬. 엔터 신발 써볼래? 엔터 신발 써볼래? 신발 써, 신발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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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섞여 섞여. 자리 change 한 거 조심하고 엔터 섞여 엔터 섞여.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Shallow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섞여 섞여 섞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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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순 끌어봐, 어순 끌어봐, 어순 끌어봐. 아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와 나와.
얘
나인데다 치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메. Spread spread spread하고 섞여봐. 계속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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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얘네 콜라 potion 빠졌어.
어, north push, north push, north push, north push, north push. 얘네 라인 근다, 라인 근다, 라인 근다. North push, north push. 얘네 cool 돌았다. North pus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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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디디. Guardian 깔았어, guardian 깔았어, guardian. 섞여 섞여 섞여. 브로쳐 브로쳐 브로쳐.
뒤로 밀어줄게요. 뒤로 밀어줄게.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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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대가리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야, 계속 기다려.
얘네 west 라인에 많아. West 라인으로 빠진다. West 라인.
얘 대형 빠졌어.
West.
대형 빠졌어. 대형 빠졌어.
나봐 나봐. 나한테 신발 써, 나한테 신발 써, 나한테 신발 써, 나한테 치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이거 루바를 빼야 돼. 만약에 온다 온다.
카운터 한다, 카운터, 카운터.
디디디디.
아, 왜 이렇게 많이 죽냐 형들.
에헤이.
엔터 엔터 섞여 섞여 섞여. 불을 쳐야 돼, 불을 쳐야 돼. 섞여서 불을 쳐, 섞여 불을 쳐. 말했잖아, 얘네 라인 긋고 어, 얘네 라인 긋고 계속 shallow 친다.
딜러도 아직 다 살아있어.
계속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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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이번에 shield 맞고 봐야겠다.
Shield heal Shield heal up 좀.
이번에 shield 맞고 봐야겠다. 이번에 shield 맞고 봐야겠다. 아, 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섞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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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봐.
어스른 on이야?
섞여봐. 얘네 라인 끈다. 이제 올 준비한다. 얘네 올 준비한다. 올 준비한다.
어스른 on이야?
Nice nice. Spread 봐, spread 봐. 나 fake 쓸게, 나 fake 쓸게.
나 디디디디.
온다, 온다,
우리 shield 맞고 디디디디 shield 맞고 와, shield 맞고 드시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 우리 돌 넘어에 있음. 뺑글뺑글 돌고 있음. 안 맞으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배치하면 말해줘요.
지금 대치.
아직 engage 안 빠졌어.
계속 돈다. 어, 계속 돈다. 이거 뒤에 까마귀 잡고 갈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안 보이.
있어 있어 있어.
얘네 south 언덕 위로 올려고 하는 중.
갈랐다 갈랐다. 얘네 갈렸다 형들. 얘네 갈렸어. 빨리 와줘, 빨리 와줘.
West west 까마귀 줄게. West 까마귀 줄게. West 까마귀, west 까마귀, west 까마귀, west 까마귀.
나 fake, 나 fake, 나 fake. 아니야, 나 어스름 봐, 어스름 봐. 너 shield 마크 대지고 4 기다려봐. 그래야 되지. 5 4 3 1 오메메메메메메.
Bro, west 와봐. Bro, west 와봐.
얘네 온다, 얘네 온다 온다. 너 디디디디디디 온다 온다.
West 벽에
엔터 넘어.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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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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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브로. 퍼마에 칼징 찍었어. 나 퍼마에 칼 찍었어. 퍼마 퍼마.
얘 west moving 간다. West moving 간다.
아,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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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얘네 caller 계속 늦춰.
West로 빨리.
Caller 계속 늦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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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아니 나 지금 그쪽에다 지금 5 4 3 2 1 나봐 나봐 나봐.
Nice.
오메메메. 근데 왜 거길 봐? 그쪽 보라니까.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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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쳐 킬캐 킬캐 쳐봐 킬캐 쳐봐 킬캐 쳐봐.
South에 퍼마. South에 퍼마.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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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내가 앞에 박아. East 퍼마.
퍼마 stun 먹여줄게 그냥.
섞어봐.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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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
Demon 다 켜졌다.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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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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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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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Inside shield marker 준비, shield marker 볼 준비. East east 봐, east 봐, east shield marker, east shield marker. 나한테 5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메메. 야, 질중 왜 이래 진짜. 큐 해봐, 큐 해봐, 큐 해봐. 얘네 cool 5초.
해야 된다.
빙글빙글 돈다 얘네. 빙글빙글 돈다. 빙글빙글 돈다. Inside 조심. 올라온다.
West 조심.
디디디디디디디디. 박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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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어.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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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퍼마 아직 안 썼어. 퍼마 아직 안 썼어.
온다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와, 이거 진짜. 마지막 보자, 마지막 보자. 이거 어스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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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어스름 끌어봐.
라코 다이다.
잠만 잠만.
어스름 끌어봐. East로 빼봐, east로 빼, 살짝 빼봐. East로 살짝 빼봐, east로 살짝 빼봐, east 살짝 빼봐.
얘 demon 빠졌고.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룩 빠졌어.
East로 살짝 빼.
어스름 한번 지워줄게.
East 살짝 빼봐. 아, east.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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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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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얘네 턴 돌았다. 얘네 턴 돌았어.
East 넘어.
턴 막아야 돼.
나나나 많이 줘 나.
어우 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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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laughs>